네, 선생님들, 네, 너무 이렇게 <laughs> 복잡하게 되어 있기는 하지만, 예, 우리가 요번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그래서 선생님들 경기가 너무 감사하죠. 근데 경기만큼 감사한 데가 어디예요, 선생님? 경남이죠. 그래서 예, 나머지는 그냥 경남이랑 전북이랑, 예, 요즘에 경남이랑 전북이 작년에 경남이 두 명 뽑으셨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나머지는 그냥 1등만 뽑겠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마 여기에 집어 넣으시는 분들은 예, 그냥 한번 집어넣어 봐야지 <laughs> 딱 극단적일 거예요. 정말 자신 있어서 넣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어느 쪽을 하시던지 간에 예전에는 뭐 이렇게 지역이 좀 편차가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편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어떤 사람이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예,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이렇게 된 게 선생님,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예, 뭐 이거를 뭐 하반기 전략이다라고 말하기도 뭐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선생님들 힘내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기본적으로 선생님들 어쨌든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몸이랑 마음이랑 예, 잘 추스려야 돼요. 지금부터는. 그래서 지금 딱 8월이고 8, 9, 10, 11. 그래서 실질적으로 선생님들이 공부하실 시간은 아마 4달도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정말 멘탈 싸움이고 그 다음에 체력 싸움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얼마만큼 해둔 거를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내가 어떻게 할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멘탈 관리 누가 잘하냐가 정말 중요하고, 몸 관리 잘하냐가 거의 성패가 좌우가 돼요. 그래서 사실은 제 수업 들으시는 선생님들 중에 1차를 그러니까 3년 연속 1차를 붙으시고 2차가 안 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생님들이, 그 선생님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피폐해진 것 같다고, 공부를 못 하겠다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근데 결국에는 그래도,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이거를 해나갈 사람은 자식이 자신뿐이 없거든요. 제가 선생님들 대신에 뭐 시험을 봐드릴 수도 없는 거고, 결국에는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내가 어떻게 공부할지는 자기가 <laughs> 결정을 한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조언을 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선생님들 그 합격 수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합격 수기를 다 보고 그 사람이 하는 거를 똑같이 할 수는 없어요. 나한테 맞는 걸로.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하반기가 되었을 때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은, 지금 우리가 이런 패턴으로 지금 하거든요. 지금 이제 저랑 같이 하신 선생님들은 이제 계속 선생님들이 거의 이런 패턴이잖아요. 저희가 이론반, 기출반, 키워드반, 모고반, 실전 모고반, 그 다음에 이제 실험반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랑 이제 같이 계속 이제 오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지금 이제 들어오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근데 올해는 그냥 선생님들이 그냥 꾸준히 그냥 같이 오시는 것 같아요. 계속 그 틀을 보면은. 그래서 지금 들어왔어도 아니면 계속 들어왔어도 어차피 지금부터 이제 정리하는 건 내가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아까도 이제 제가 키워드 이제 정리하면서 말씀드렸었지만, 기본적으로 저랑 오늘 4시간을 <laughs> 공부를 하셨으면 무조건 집에 가셔서 4시간은 했던 걸 다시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하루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그 이틀이 지나가면 저랑 같이 공부하셨었던 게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인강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인강 선생님들께서도 만약에 저랑 영상을 들으셨다라고 하면 이거를 쪼개서 듣지 마세요. 만약에 쪼개서 들으시면 쪼개서 드린 만큼 그날 그 시간에 다시 반복을 하고 그 다음 걸 들으세요. 쪼개서 들으실 거면 인강 선생님들은. 근데 직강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랑 그냥 스트레이트로 듣잖아요. 4시간을. 그러면 무조건 오늘은 댁에 가셔가지고 4시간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너무 힘들다라고 하면 하루에 이제 8시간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힘들 수가 있으니 내 몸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4시간이 너무 버겁다라고 하면 3시간. 나는 그게 더 버겁다 그러면 2시간. 근데 1시간은 좀 너무해요. 그러니까 <laughs> 2시간에서 4시간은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선생님들한테 막 공부하라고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TO가 낮기 때문에, 그리고 TO가 작년보다 더 줄었기 때문에 이제는 공부를 조금 좀 타이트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2시간에서 4시간. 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조절을 하셔야 돼요. 내 멘탈이랑 내 체력이랑. 내 체력이 안 되는데 무조건 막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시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키워드를 하잖아요. 그러면 키워드가 이제 4시간이고, 모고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들 이제 와서 시험 보시고, 이거는 이제 선생님들 와서 이제 인강 선생님들은 제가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제가 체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강 선생님들은 자기 스스로 그 시간을 딱 정하셔야 돼요. 그거를 일정하게 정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일요일 날 이거를 시험 봤다라고 하면 일요일 날, 월요일 날 했다라고 하면 월요일 날. 근데 이제 직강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오셔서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오셔서 이걸 체력을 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3시 반까지 버틸 수 있게 그 전날 잠을 좀 자던가 그렇게 하셔서 직강을 시험을 보는 걸로 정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선생님들을 강의를 계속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문제 꼭 풀었던 선생님들이 성적이 잘 올라요. 그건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차라리 그 전날 주무시고 그 전날 밤새면 그 다음날 문제 못 풀어요.
그러니 그 전날 잠을 주무시고 잠이 안 오더라도 꾸역꾸역 해서 주무세요. 그 하셔서 주무시고 오셔서 그 문제 풀고 그 다음에 3시 반까지 버틸 수 있는 체력을 만들어가지고 오세요. 됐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날은 힘들잖아요. 그래도 집에 가셔가지고 6시까지 뭐 쉬고 한 7시까지 하셔가지고 한 2시간, 3시간은 꼭 공부를 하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패턴을 공부를 한 8시간, 나는 10시간, 그러니까 24시간을 우리가 24시간이 있잖아요. 그중에서 기본은 8시간은 공부를 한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오는 날은 좀 거기에다가 플러스 2시간 정도 해서 10시간 정도. 선생님들이 집중을 해서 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지 계속 붙잡고 있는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공부하실 시간을 8시간인지 10시간인지 그거를 좀 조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날짜별로, 그러니까 요일별로, 날짜별이 아니라 요일별로 하셔서 8시간, 10시간. 나는 체력이 된다 하면 12시간 정도 하시는 선생님들도 제가 봤는데요. 나중에 선생님들이 거의 모의고사 때 거의 정신을 못 차리세요. 그러면 안 돼요. 이 시험은 거의 체력이, 멘탈이랑 체력이 거의 반이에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이제 지금 TO가 났죠. 사전 TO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본 TO 나오고 이제 본 TO 나자마자 선생님들 바로 접수란 말이에요. 이제 접수면 이제 선생님들이 예, 내가 여기로 해야 되나 여기로 해야 되나 막 정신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본 TO 나오고 난 다음에 선생님들 이제 경쟁률 나오면 또 이제 선생님들 거기서 또 흔들려요. 흔들릴 시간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선생님들 또 이제 접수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 숙소 잡는 거 그것도 선생님들이 피곤하거든요. 숙소 잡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1차를 합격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2차를 버텨야 되는데 2차는 1차보다 거의 한 10배는 힘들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월까지 내가 버텨야 되니 내 몸을 내가 스스로 잘 정리를 하셔야 돼요. 1차를 합격하시고 난 다음에 2차가 안 되면 선생님들이 한 6개월은 쉬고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거는 이제 차후 문제고 어쨌든 1차까지 합격하셔야 되니 지금 몸을 잘 추스리시고 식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꼭 스트레칭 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10시간을 공부한다라고 하면 그 시간을, 그래서 이제 지금 키워드가 4시간이거든요. 키워드가 4시간인데 지금 키워드가 4시간이에요. 그러면 이날 인강을 들으셨으면 꼭 그날 2시간 아니면 4시간을 꼭 공부를 하세요. 직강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직강 선생님들은 왔다 갔다 체력이 그냥 운동한다 생각하세요. 왔다 갔다 <laughs> 힘들다 생각하지 마시고 체력으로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모고반은 어떻게 되냐면 모고는 이제 선생님들이 10시부터 시작이거든요.
영역별 모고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3시 반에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의 선생님들이 여기에서 몇 시간을 있냐면 거의 여기에서 한 7, 8시간 있어요. 그럼 왔다 갔다 빼고 그러면 왔다 갔다 시간 빼면 한 10시간이거든요. 그러면 나머지가 10시간인데 여기에 있어서는 이때는 선생님들이 모고, 그러니까 직강 선생님들은 2시간 이상을 더 공부하시면 안 될 거예요. 힘드셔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읽는 걸로. 그래서 그 다음날, 그러니까 2시간 정도는 그냥 읽고 그 다음날, 왜냐하면 그 전날 2시간 공부한 거랑 그 다음날 보는 거랑은 천지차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시고, 인강 선생님들은 왔다 갔다 안 하시니 가능하면 한 3시간 정도 공부하시는 걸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모고는 또 달라요. 실전 모고는 9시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 시작하시고 이때도 한 3시간 반 정도 수업을 해요. 그러면 이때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 이때는 선생님들 1시간 반, 최대가 2시간. 그래야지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영역, 그 실전 모고랑 영역별 모고랑 또 달라요. 그래서 실전 모고 같은 경우, 왜냐하면 이게 또 리스트가 나오거든요. 리스트가 나오면 <laughs> 선생님들이 또 스트레스를 받아요. 스트레스 받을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 선생님들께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써드리려면 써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공부를 그날 공부를 했으면 그날 끝. 했으면 한 번은 꼭 훑어보고 읽는 거라도 그렇게 해서 하시고 진지 잘 챙겨 드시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간대별을 밥 먹는 시간, 그 다음에 공부하는 시간, 이거를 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시험 보러 가시면 9시부터 우리가 2시 넘게 시험 보잖아요. 2시, 그렇게 되면은 그 시간대는 무조건 책상에 앉아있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거를 지금부터 하시게 되면 나중에 가셔가지고 편하실 거예요. 훨씬 더. 그리고 지금 이제 선생님들이 제가 이거를 꼭 시험을 보러, 그러니까 직강 선생님들한테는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게 실전이 아닌 것처럼 하지 마시고 이 모고를 실전처럼, 그리고 실전을 모고처럼 보시면 점수가 올라가요. 그건 확실해요, 선생님. 그러니까 그렇게 선생님들께서 나 스스로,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교수님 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저 타임 스케줄 이렇게 짰는데 어떠세요? 이제 이렇게 하면 될까요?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많이 알려드릴게요. 올해는 선생님들이 사실은 별로 질문이 별로 없으세요. 그리고 되게 조용하세요. <laughs> 하셔가지고 사실은 인강 선생님들께서, 그러니까 제가 그때 아팠을 때는, 제가 아팠을 때 인강 선생님들이 정말 정말 메일도 많이 주시고 정말 감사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분명히 <laughs> 올해는 질문도 별로 안 하시고 질문 많이 하셔야지, 그래야지 성적 올라가요, 선생님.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아까 이제 직강 선생님들께서도, 그러니까 직강 선생님들께도 선생님들 많이 어려운 부분을 좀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영역불에다가 많이 넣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인강 선생님들께서도 내가 교수님 저는 이 부분이 좀 많이 이해가 안 가고 특히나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설명을 해줬을 때 저는 정말 하나도 몰랐습니다 라고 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시면 선생님들, 그러니까 이게 같이 하시면 같이 점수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그렇게 해서 점수 다 같이 해서 수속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요 스케줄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저도 다시 정신 차리고 열심히 다시 정신을 차리긴 했지만 <laughs> 몸을 잘 추스리고 선생님들 가능하면 좋은 적중률이 더 좋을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고생 많으셨고요. 그래서 하반기에 선생님들 시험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힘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